지난번에 심었던 상추 씨앗들이 자라서 이렇게 싹을 틔웠답니다. 짜자잔. 잘 크고 있어요. 무럭무럭 크고 있죠. 여러분들이 오면 또 이렇게 또 상추가 더 풍성해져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많이 자라 있으면 이거를 조금 솎아내서 더 잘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솎아내는 작업이 필요합니다. 또 한번 가볼게요. 잘 자라고 있죠. 여러분들도 혹시 시간 되면 교실에 와서 이렇게 물도 한 번씩 주고 우리 장수풍뎅이 럭키도 한번 봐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잘 자라고 있죠? 초점 안 맞네요. 잘 자라고 있어요. 짜자잔. 이렇게 멋지게 자라고 있어요. 초점은 잘 안 맞는데 그래도 잘 자라고 있어요. 이렇게 오늘은 잘 자라고 있는 상추 씨앗 이제 싹이 됐는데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려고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오늘도 좋은 아침 돼요.